하이파이브 한번 해요. 미안하니까. 나도 하이파이브 같이 해요. 그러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간다. 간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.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그 렌즈에. 자, 갑니다. 준비되셨죠? 다 손 들었죠? 자, 갑니다. 하이파이브 갑니다. 뽀뽀. <laughs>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자, 하이파이브 합니다. 하나, 둘, 셋 합니다. 갑니다. 진짜 간다. 하나, 둘, 셋. 아싸. 미안해. 자, 할게요. 다시. 하나, 둘, 셋. 됐어. 안녕. 간다.